혹독한 겨울이 끝없이 이어지는 북미 대륙 북부의 눈더미 속에서 태어난 존재, 웬디고가 있습니다. 이 악령의 근원은 알곤킨 문화권의 여러 부족, 오지브웨, 크리, 나스카피 등에 공유된 집단 기억 속 깊숙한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십칠 세기 초 캐나다를 지나던 예수회 선교사들은 늑대처럼 사람의 살을 탐하는 병을 경고하는 원주민들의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곧잘 식량이 떨어지던 혹한기마다 동족 포식을 택한 이는 영혼이 얼어붙어 끝없이 굶주리는 괴물로 타락한다라는 금기가 공동체를 묶어주었습니다. 실제로 알곤킨족에 속한 오지브웨, 크리, 나스카피 등 다양한 부족들은 웬디고를 추위와 기근으로 인해 굶주림이 극한에 달하는 순간 인간성을 잃고 악령으로서 타락한 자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이 악령의 전설이 생겨난 배경에는 극한의 기후와 환경이 갖는 잔혹함이 크게 작용했을 겁니다. 기나긴 겨울과 식량 부족, 그리고 외부 세계와 단절된 고립 상황이 반복될수록 부족 내부에서는 극도의 두려움과 불안이 쌓여만 갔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나 동료들이 극한의 배고픔에 시달리다 금지된 동족 포식을 해버릴지도 모른다는 결코 입 밖에 내지 못할 공포를 무의식 중에 품고 있었습니다. 웬디고의 전설은 바로 이러한 생존의 본능과 도덕성의 경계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원주민 사회에서는 식인을 엄격한 금기로 여겼고 그 금기를 어기면 인간성을 잃고 끝없이 굶주리는 영혼으로 영원히 세상을 방황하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웬디고는 이런 인간성의 붕괴와 금기의 공포를 구체적으로 형상화한 존재였습니다. 지역과 언어에 따라 웬디고의 이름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오지브웨나 크리, 나스카피 등 북방 부족들 사이에서는 윈디고, 위티고 등으로도 불렸으며 각 부족들 사이의 언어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모든 명칭에는 인간을 잡아먹는 악한 영혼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명칭들은 곧 웬디고가 단순히 괴상한 유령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두려워하고 경계해야 할 절대적인 금기의 상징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느 부족의 설화에서든 웬디고는 인간의 본성을 시험하는 존재이자 생존의 벼랑 끝에서 나타나는 악령입니다. 이 전설의 실체를 보여주는 극적인 사례도 남아 있습니다. 천육백육십일 년 캐나다 지역을 탐험하던 프랑스계 선교사가 기록한 문서에 따르면 북방 부족의 한 남성들이 늑대 인간처럼 사람의 살을 탐하는 미지의 병에 걸려 식인 행위를 저질렀고 결국 그들은 동료들에 의해 처단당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등장했습니다. 이 기록은 웬디고 이야기가 단순한 전설 속 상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십칠 세기 원주민 사회에서 실제로 두려움의 대상이자 경계의 상징이었음을 보여줬습니다. 즉, 웬디고라는 존재는 추위와 기근, 그리고 그 속에서 인간이 감당해야 했던 생존과 도덕적 선택의 양면성을 상징적으로 응축해낸 결과물이었던 것입니다.
전설 속 웬디고는 지역과 시대에 따라 세부 모습은 다르지만 늘 혹한의 굶주림과 절망을 상징하는 존재로 그려집니다. 전통적으로 웬디고는 인간의 모습을 한 거대한 괴물로 묘사됩니다. 키는 거대하지만 몸은 뼈만 남아 삐쩍 말라붙어 있으며 그들의 피부 가죽은 이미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듯 잿빛이거나 누런색을 띱니다. 눈은 움푹 들어가 음산하게 빛나고 누런 이빨은 길고도 날카로우며 입술은 거의 남아있지 않고 피로 물들어 있다고 합니다. 온몸에서 썩은 고깃덩어리 같은 악취가 풍겨나오고 입에서 나오는 숨소리는 기괴한 쇳소리 또는 한겨울의 칼바람 소리 같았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웬디고는 항상 극악의 굶주림에 시달리는 존재로서 아무리 사람을 잡아먹어도 만족할 줄 몰라 그 배고픔을 채울 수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먹으면 먹을수록 식욕이 커져 끝없이 새로운 희생자를 찾아 헤매며 설령 그 희생양을 찾을 수 없는 상황이 되더라도 자기 자신이 굶어 죽을 때까지 배회한다고 전해집니다. 웬디고로 변해가는 과정에 대한 묘사는 각 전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많은 이야기에서 웬디고는 원래 인간이었다가 비극적인 사건을 계기로 모습이 변해가는 것으로 나옵니다. 특히 생존하기 위해 동족 포식의 금기를 범한 인간은 그 순간부터 웬디고로 영혼이 타락해버린다고 믿었습니다. 극한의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최후의 선택지로 식인을 저지르면 더 이상 인간이 아닌 악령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설화들에서는 탐욕과 이기심이 큰 자가 악한 영혼들에게 사로잡혀서 점차 흉측한 웬디고로 빙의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부족 내에서는 지나친 욕심과 이기심을 필히 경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 알곤킨 제족의 부족에서는 흉년이나 기근 때 그 금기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의식이 담긴 춤을 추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현대에 들어서 웬디고의 모습은 대중문화 속에서 다소 변형되었습니다. 영화나 게임 속의 공포 장르에서는 웬디고가 거대한 사슴이나 엘크의 해골이 달려있는 인간형 악령처럼 묘사되곤 했습니다. 이는 원래 원주민들의 전설 속 모습과는 차이가 있지만 거친 눈보라가 몰아치는 숲속에서 마주친다면 여전히 등골이 오싹해지는 무시무시한 모습임에는 변함없을 겁니다. 한편 실제 정신의학 용어로서 웬디고 정신질환이라는 개념도 생겨났는데 혹독한 상황에 고립된 사람들이 불안과 편집증을 동반하여 식인에 대한 강한 욕구를 보이는 심리현상을 일컫습니다. 이는 특정 문화권에 나타나는 문화와의 결합성 증후군의 예로서 소개되지만 그 실제 사례와 해석을 놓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아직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십구에서 이십 세기에는 웬디고 전설과 관련된 사건들도 여럿 발생했습니다. 당시 북미의 오지에서는 사람들이 웬디고와 관련된 괴이한 사건을 저질렀다는 여러 이야기들이 신문지 한켠을 장식했습니다. 관련된 여러 이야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겨울 캐나다 앨버타주의 한 크리족 사냥꾼 스위프트 러너가 극심한 식량난 속에서 자신의 가족 여섯 명을 살해하고 시신을 먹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구호용 식량 창고가 약 사십 킬로미터 거리에 있었음에도 도움을 구하려 하지 않고 이런 끔찍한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체포된 후 스위프트는 자신이 악령에 씌어 가족을 먹게 되었다고 꿈속 계시를 설명하며 자신이 웬디고에 홀렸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아사 직전의 식인 행위가 아니라 당사자가 스스로 웬디고로 변했다고 믿은 사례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결국 그는 천팔백칠십구 년 포트 서스캐처원에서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십이월 캐나다 매니토바 베렌스 강 보호구역에서 섬뜩한 범행이 벌어졌습니다. 한 원주민 여성이 장티푸스에 걸려 고열에 시달리자 이를 지켜보던 남편은 아내가 웬디고로 변하려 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는 공포에 질린 나머지 아내의 머리를 붙잡고 목을 꺾어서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후에 남편은 살인 혐의로 체포되었지만 이 사건은 당시 원주민들 사이에서 웬디고 전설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현실적인 공포였는지를 보여줬습니다. 크리족 주술사 잭 피들러는 자신이 열네 마리의 웬디고를 처치했다고 주장한 인물입니다. 그는 때때로 병에 걸려 웬디고로 변해가는 사람들을 처리했다고 했는데 그것이 부족을 지키기 위한 부득이한 조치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 년 캐나다 당국은 잭과 그의 형제를 살인 혐의로 체포하였습니다. 잭 피들러는 구금된 이후 감옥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고 동생 조셉 피들러는 종신형을 선고받았다가 뒤늦게 사면 소식이 전해졌으나 그 또한 사면되기 전에 감옥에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피들러 형제가 처리한 이들은 실제로 중병에 걸려 헛소리를 하거나 폭력성을 보인 환자들이긴 했지만 형제는 이를 악령에 빙의되어버린 일종의 웬디고로 간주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전설상의 존재를 현실의 살인 동기로 삼은 특이한 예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미국 미네소타 북부의 로조 카운티 주변에서는 십구 세기 말부터 정체불명의 거대한 존재를 보았다는 목격담이 잇따랐습니다. 추운 겨울밤 숲속에서 키가 사에서 오 미터는 되어 보이는 창백한 형체가 눈에 띄었다는 등의 증언이 전해졌는데 마을 주민들은 이를 웬디고로 여겼습니다. 이상하게도 웬디고가 나타났다는 보고가 나올 때마다 그 지역에서 예기치 않은 돌연사나 사고사가 뒤따랐지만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로는 더 이상 이러한 목격 신고가 없었다고 합니다. 지역 신문은 이 괴물을 죽음을 부르는 악령으로 묘사하며 주민들의 불안을 기사화하기도 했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 북서부의 한적한 마을 캐노라 일대는 웬디고 전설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지역으로 꼽힙니다. 캐노라 근처에는 웬디고가 산다는 동굴이 있어서 현지에서는 웬디고 동굴로 불리고 이십 세기 초부터 이 주변 숲에서 기이한 생물을 목격했다는 증언들이 간헐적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오지의 모피 무역상이나 사냥꾼들이 안색이 창백하고 삐쩍 마른 거인을 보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캐노라는 한때 웬디고의 본거지라는 별칭까지 얻었습니다. 실제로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도 캐노라 지역 신문에는 으슥한 호숫가에서 사람 형체가 포착되었다는 등의 목격담이 보도되곤 했습니다. 많은 현지인들은 지금도 깊고도 울창한 침엽 수림 속 어딘가에 웬디고가 숨어 지낸 채 허기를 채울 기회를 엿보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미국 북부의 황량한 숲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웬디고의 전설이 서려 있습니다. 수백 년 동안 이어진 이 식인 악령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괴담이나 구전 민담 이상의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이 신화는 혹독한 환경과 고립, 끝없는 겨울의 어둠을 견뎌온 그 땅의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여전히 광활한 지역에 걸쳐 막연한 두려움의 근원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쓸쓸한 설경 사이로 휘날리는 기묘한 소문들, 한밤중 창 너머로 들려오는 설명할 수 없는 바람소리, 그리고 외딴 산장 근처에서 실종된 이들의 이야기는 웬디고라는 존재를 완전히 부정할 수 없게 만듭니다. 특히 혹한의 밤에 외로운 눈보라가 온 숲을 삼키는 순간 아무도 없는 숲길을 지날 때면 누구라도 본능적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알 수 없는 섬뜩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 존재가 허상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웬디고의 이야기는 완전히 끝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 섬뜩한 굶주림은 오늘도 바람을 타고 우리 곁을 지나치고 있습니다.